할렐루야. 오늘은 시월 삼십일, 시월 삼십일 금요일입니다. 또 신령과 진정한 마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새벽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또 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루를 시작하게 앞서서 아버지 앞에 나와 말씀과 기도와 예배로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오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 제단 앞에 나온 믿음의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라는 귀한 갈망함과 목마름으로 나온 주의 백성들 위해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날마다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승리할 수 있는 복된 발걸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오 장, 옛날 찬송가는 오백십이 장입니다. 오백십이 장, 새 찬송가는 삼백십오 장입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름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이 장입니다. 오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 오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열아홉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의 어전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과 고관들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사령관을 따르는 갈대아 사람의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 사면 성벽을 헐었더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백성 중 가난한 자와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와 무리에 남은 자를 사로잡아 갔고 가난한 백성은 남겨두어 포도원을 관리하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은 또 여호와의 성전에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놋대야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갔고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게들과 주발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고, 사령관은 잔들과 화로들과 주발들과 솥들과 촛대들과 숟가락들과 바리들 곧 금으로 만든 물건에 금과 은으로 만든 물건에 은을 가져갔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그 받침 아래에 있는 열두 놋 소 곧 이 모든 기구의 놋 무게는 헤아릴 수 없었더라. 그 기둥은 한 기둥의 높이가 십팔 규빗이요 그 둘레는 이십 규빗이며 그 속이 비었고 그 두께는 네 손가락 두께이며 기둥 위에 놋머리가 있어 그 높이가 다섯 규빗이요 머리 사면으로 돌아가면 꾸민 망사와 석류가 다 놋이며 또 다른 기둥에도 이런 모든 것과 석류가 있었더라. 그 사면에 있는 석류는 아흔여섯 개요 그 기둥에 둘린 그물 위에 있는 석류는 도합이 백 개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또 성령 충만을 사모하셔서 오늘 주어진 하루에 여러분 모두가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은요, 그 전에 우리 신명기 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신명기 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예루살렘이 어, 예루살렘 유다가 이제 완전히 회파되고 멸망하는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멸망하는 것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실질적으로 멸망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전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신명기의 십구 절 이십 절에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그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면 우상을 숭배하면 절하면 내가 너에게 증거하노니 십구 절에 반드시 멸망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이제 성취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네 앞에서 멸망시킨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성도 여러분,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지 마시고 이제는 정말 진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 오늘도 순종하고 애쓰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완벽한 신앙인을 찾지 않으시죠. 또 완벽할 수도 없고요. 그러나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고 우리의 시선이 하늘을 향해 항상 말씀을 향해 있다면 부족하고 실수 많고 허물 많은 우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반드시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내 마음과 내 속사람은 여전히 과거의 사람에 묶여있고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것을 여전히 사랑하고 쫓아간다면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모습과 다를 바가 전혀 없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다른 우상에게 절하고 숭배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부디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로 한 귀로 듣고 흘리지 마시고 또 우리의 마음과 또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새기셔서 아름다운 순종의 열매를 맺으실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에 우상을 섬기면 가나안 족속, 족속들처럼 멸망할, 멸망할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그들이 조상 때부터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만났던 그 성전, 바로 그 하나님을 예배했던 성전에 가나안이 섬겼던 우상과 신전을 어디로 가지고 들어갔습니까? 성전 안으로 가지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한쪽에서는 하나님께 제사하고 한쪽에서는 우상을 위한 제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으로 얘기하면 교회 예배당 안에 한쪽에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자가 있고 한쪽에서는 이방 잡다한 우상의 제물과 신상을 갖다 놓고 여러분 또 그렇게 제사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말이 안 되는 것이죠. 누가 이 짓을 했다고요? 예, 이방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선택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만큼 영적으로 타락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가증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만나 주셨던 그 성전을 누가 파괴하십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스스로 파괴하셨습니다. 오늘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에 말씀하고 계시죠? 십삼 절 십사 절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 모든 집과 고관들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성전과 왕궁이 불타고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찾지 않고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리면서도 다른 한쪽으로는 물질을 숭배하고 세상의 가치와 뜻을 쫓아 살아간다면 이스라엘이 성전 안에서 또 다른 우상을, 우상에게 제사했던 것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한쪽에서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한쪽에서는 우상을 섬기고, 우리가 두 달 가까이 새벽 예배 때 예레미야에 대해 말씀을 우리가 상고했는데요. 얼마나 우상 숭배에 대한 말씀을 많이 우리가 들었습니까? 그만큼 우상 숭배는 하나님께서 정말 싫어하실 뿐만 아니라 영적인 간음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상 숭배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다, 가증한 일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현 시대는 물질 만능주의고 사상적으로는 종교 다원주의고 물신주의가 팽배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매우 타락한 시대에 우리가 믿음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이 시대의 사조를 역행하고 거슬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나 개인의 믿음조차 지키기가 얼마나 어려운 시대 속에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온전히 찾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전혀 무관하게 살아간다면 이스라엘에게 임한 심판이 우리에게도, 이 땅의 교회에게도, 교회, 교회에게 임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성전, 하나님 스스로가 파괴하고 문을 닫으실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말라기 일 장 십 절 말씀, 말라기 일 장 십 절 말씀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가증한 예배 받고 싶지 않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전문을 닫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팔 개월이 넘도록 성전문은 닫혀져 있습니다. 우리가 과연 지금 어떠한 길로 가고 있는지 이 땅의 교회들과 믿음의 성도들이 다시 한번 자신의 믿음 생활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회개하고 다시금 돌아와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바로 그 길을 잡기 위해서 우리를 징계하시고 심판하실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을 보시고 예수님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아니라 강도의 소굴이라고 그렇게 정죄하셨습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 진실한 태도를 갖지 않고 늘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 우리의 예배당과 교회 조직과 봉사가 누구의 손에 의해서요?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부서져 버릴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완벽한 신앙인을 찾는 것이 아니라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찾고 또 간절히 부르짖는 영혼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 미가서 육 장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 곧 하나님의 공의와 긍휼의 뜻을 갖고 순종하는 자, 그리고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그런 사모함이 있는 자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요, 하나님, 이 땅의 교회들이 혹 예루살렘 성전과 같이 그 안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그러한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겨 또 다른 우상 숭배와 제의를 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이 땅의 교회들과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고 모든 우상 숭배와 불순종하며, 하나님, 그저 저는 그렇게 연약합니다. 연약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내가 최선을 다해서 지키려고 과연 순종하며 따라왔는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반절의 말씀에 보면 아버지 앞에 드려졌던, 솔로몬 때 드려졌던 모든 제물들을 다 빼앗겨 버립니다. 아무리 솔로몬에 지어졌던 거룩한 그러한 성전 기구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더 이상 거룩하지 않으면 그 성전 기물은 그저 그냥 놋덩어리, 금덩어리일 뿐인 것입니다. 우상 숭배에 바쳐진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거룩하게 될 때 그때서 우리의 예배당도 모든 순서와 모든 것이 거룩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같이 한번 기도하시고요. 또 내일 우리 할렐루야 나잇이 있습니다. 우리 귀한 어린 자녀들 아무 사고 없이 모두가 행복하고 기쁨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또 이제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미국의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예레미야 오십이 장을 이제 거의 마지막을 통하여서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하나님은 그리셨고 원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지 못하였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사했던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이방의 우상을 갖다 놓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곳에서 우상을 섬기고 제의를 드렸던 너무나 악행하고 영적으로 간음하고 영적으로 타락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여, 이 땅의 교회들과 우리들의 모습은 행여 이러한 모습이 아닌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대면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교만함과 우상 숭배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얼마나 맘모니즘이 팽배한 이 시대 속에서 믿음의 성도들과 교회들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여전히 마음에는 세속적인 가치관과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 아버지 더한 마음으로 그것을 더 취하고 더 쌓고 더 많은 것을 누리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나아가고 있지 않은지 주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접합니다. 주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귀한 말씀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뼈와 골수에 잘 새김으로 준행하게 하여 주시고 청종하게 하여 주시고 그 말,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헛된 욕망과 세상의 야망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할렐루야 나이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안전하게 온 모든 우리의 자녀들 행복하고 기쁨의 시간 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또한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교도의 신앙으로 세워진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말씀이 견고하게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다음 또한 리더 대통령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말씀에 입각하여 모든 정책과 기반들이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귀한 믿음의 성도들 삶을 붙잡아 주옵시고 날마다 성령의 충만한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절대로 영적인 침체 없이 매일매일 주시는 은혜 앞에 감사하며 승리를 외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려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위로하심과 충만하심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우셨사오니 그 말씀을 준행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부족함이 없는 주의 귀한 믿음의 성도들과 가정과 일터와 귀한 자녀들과 아름다운 교회와 영상을 통하여 함께 예배하는 귀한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